게 있어.
어.
요거는 셔틀콕이야.
뭐라고?
요거는 셔틀콕이야.
셔틀콕. 오케이.
응, 맞아. 그리고 요거 빼고 요거는 헤드라는 거야.
응. 헤드?
어, 이 머리 헤드.
응. 응.
근데 그렇다고 해서 머리로 이렇게 치면 안 돼.
오, 알겠어?
그리고 요거는 샤프트야.
어. 응. 에?
샤프트.
샤프트?
어, 샤프.
응. 그 반짝반짝하네.
응.
응. 또?
그리고 또 내가 지금은 그게 없지만 원래 여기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.
응.
그 그립이라는 게 여기에 있어야 되거든.
응. 응.
근데 나는 없어. 어쨌든 요거는 그립이야.
그립?
어.
응.
자, 치는 거 한번 보여줄까?
근데 배드민턴 선생님은 배드민턴 배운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응, 두 번요.
두 번이요?
네.
아, 네.
오.
오, <laughs> 아주 멋지네요. <laughs>
갑니다.
귀여워. 응. 우와.